네, 안녕하세요. 보라TV 보라입니다. 오늘은 눈 감고 도라에몽 송 부르면서, 도라에몽 그리기 송 부르면서 해볼 거예요. 시작하겠습니다. 눈 감고 동그라미 땡, 동그라미 땡, 완두콩에 싹이 나서 화분이 한 개, 화분이 두 개. 6월 또 6일에 UFO가 이쪽으로 저쪽으로 떨어지네. 작은 연못 두 개가 생겼습니다. 연못 뒤에 조각배를 띄어봤더니 저 하늘에 초승달이 떠올랐어요. 수염을 그려주면 도라에몽. 도라에몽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 같은데. 이거 뭐야? 충격 먹음. 뒤에다 한번 다시 해볼게요, 여러분. 동그라미 땡, 동그라미 땡, 완두콩에 싹이 나서 화분이 한 개, 화분이 두 개. 6월 또 6일에 UFO가 이쪽으로 저쪽으로 떨어지네. 작은 연못 두 개가 생겼습니다. 연못 뒤에 조각배를 띄어봤더니 하늘에 초승달이 떠올랐어요. 수염을 그려주면 도라에몽. 아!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펜 소개하고 마지막 마무리 짓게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는 큰 치료법이 됩니다. <laughs>